혹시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? 밤이 또 오면 전투가 또 열리죠. 용기를 내고 진심을 다해 싸우세요. 행운을 빌어요. 전 당신을 믿어요. 전장은 위험하지만 잘 해내실 거라 믿고 있어요. 고마워요. 이것도 다시 꾸밀 때가 됐죠. 행운을 빌어요. 전 당신을 믿어요. 여기 새로운 하수인들이 팀에 마법을 조금 얹어줄 거예요.
물 한 잔 마실래?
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?
뭐야 이건 또.
곁에서 힘을 빌려줄 최고의 하수인들을 발견했어요.
최선을 다해볼게요.
제 일은 다 끝났어요. 행운을 빌어요.
훌륭한 모습, 아, 아니, 훌륭한 실력 잘 봤어요.
극송. 얘도 좋다. 음.
최선을 다해볼게요.
제 일은 다 끝났어요. 행운을 빌어요.
아, 씨.
띠리린 짠짠짠.
이럴 수가.
어?
그래도 기죽지 마세요.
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 아, 미친 게임 진짜.
음료를 내는 건 시간을 보낼 뿐이지만 전장에서 당신을 돕는 일엔 열정이 담겨 있죠.
그렇긴 한데. 아, 나이스. 그래. 나도 이겨야지. 어떻게 구 퍼센트로 지냐?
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.
아니, 계속 나오네 그냥.
물 한 잔 마실래?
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. 여기 골드 받으세요.
행운을 빌어요. 전 당신을 믿어요. 해내실 줄 알았어요.
얘 센 애잖아.
블랙핸드님을 위해.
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.
포기하지 마세요. 사랑의 힘은 지지 않으니까요.
나이스. 어쩔 건데.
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.
와우, 잠깐만. 주문 네 번 발견? 아니지. 이걸 어떻게 참아. 세상에. Wow, shit.
<laughs> 잠깐만.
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. 여기 골드 받으세요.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 골드도 받으시고요.
아우 쉣. 음... 팔십? 불안을 찾고 가는 게 좋을라나? 아니지. 아오르 중창단 뽑아야지. 솔직히 멀록으로 안 가도 되긴 하거든요 이거 지금. 수박 나오면은 뭐 수박 오지게 키워가지고 합체기계 키워가면서 하면 되는 거고. 중창단 괜찮고 점거목도 지금은 별로 그렇게 좋진 않지만 나중 가면 쓸모있고.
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?
르글 도둑. 얘는 뭐 굳이 이렇게 있는데 뭐 굳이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.
아오르 중창단 끝났죠? 그 누구도 날 이길 수가 없어. 날 이기고 싶냐? 복날목으로 떡칠해놔. 심지어 불안 찾으면 끝나죠 이거.
어.
그렇다고 진짜 독을 들고 오니? 근데 이거 독 한번 당해도 끝날 텐데. 아, 이게 좀 세구나. 그러면 독 당하면 안 되겠네요. 당했다. 어떡하지? 아, 이러면 이겼다. 죽어 임마.
자, 브란 찾자. 브란.
해내실 줄 알았어요.
수박이다. 아, 자리 못 옮기나 이거. 아, 수박 못 참는데 이거. 어우, yes. 수박보다 좋죠.
물 한 잔 마실래?
음. 아, 근데 돈이 좀 많았으면은 이것도 짓고 막 할 텐데 돈이 없어가지고.
그대로만 하세요. 하수인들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.
<clears throat> 빠세.
훌륭한 모습, 아, 아니, 훌륭한 실력 잘 봤어요.
나이스.
최선을 다해볼게요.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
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. 여기 골드 받으세요.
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또 악마지. 그냥 해 그냥. 근데 본체는 이것들이니까. 망꾼 하나만 나오면 끝이야.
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?
큰일 날 뻔. 이거죠? 이거. 이거 나오나 이거 나오나.
솔직히 실수 맞아요. 하지만 실력으로 커버. 아, 이 새끼 뭐지?
방금 전투는 정말 눈부셨어요.
굶지박 그거구나.
우린 자유다.
이 하수인의 충성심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있을까요?
우린 자유다.
사백! 스탯으로 찍어 누를만 하겠는데 이거 상점만 잘 나오면은?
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?
음... 무조건 치는데 일단 죽을 확률은 거의 없죠 그냥. 이거 여기서 상점 잘 나오면 되는 거야. 이거 솔직히 성장도 지금 저 공격력 저거밖에 없거든요. 근데 개잘 뽑았네 미친놈 저거. 정신 나갔네 그냥. 여기서 전환만 따닥따닥 이런 것만 나와준다면은 이거 바로 내고 팔고 상점에 다 풀어놓읍시다.
곁에서 힘을 빌려줄 최고의 하수인들을 발견했어요. 가죽의 껍질.
너무 느리다 근데. 그렇지. 이런 거, 이런 거 계속 나와주면은 몰라 몰라.
곁에 있는 그 하수인은 정말 참하군요.
고민은 걸을게요.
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.
드디어 마침내 이거 넣을 수 있지 이러면.
곁에 있는 그 하수인은 정말 참하군요.
완전 도박. 이 게임 뭡니까? 도박. 아! 실패.
양초족의 선조.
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 골드도 받으시고요.
굳이 불안 황금 안 집어도 뭐 저런 거나 집어야지. 근데 너 아마 넣고 뺄 게 없을 텐데. 아, 근데 끈집이 저거 뺄 수도 있겠다. 근데 생명력이 더 높네 얘.
그대로만 하세요. 하수인들은 당신만 믿고 있으니까요.
그렇지, 확률 올라가. 끝나는 거야. 아니 그게 지... 비겼고 내 성장이 더 빠르지 이러면은.
여기 새로운 하수인들이 팀에 마법을 조금 얹어줄 거예요.
발 걸어놓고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피로 써.
그 하수인은 당연히 받아들일 수 있죠.
내려가는 내 역사.
여기 골드 받으세요.
듣기 좋은 닭기 소리.
한 번 더 써.
싸움은 어디지?
대체품 감지.
궁극의 집행 완료.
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 골드도 받으시고요.
어, 난 저기로 가볼게.
물 한 잔 마실래?
스탯으로 못 이긴다는 걸 알게 된다면 일단 이렇게 해볼게요.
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?
어, 안 바꿔? 근데 너 아직 스탯이 아직 모자라다.
어, 또 비겼어. 아, 이걸로 안 되나?
곁에서 힘을 빌려줄 최고의 하수인들을 발견했어요.
더 이상 자연 안 되고.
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 골드도 받으시고요. 우리와 함께할 하수인을 골라보세요. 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 골드도 받으시고요.
황부다. 잠깐만.
더 좋은 대접을 해드리지요. 골드도 받으시고요.
야, 근데 지금 황부 만들면은 하, 그럼 문에 맡겨야지 뭐. 드라카리 안 뺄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황부 만들고 다음 상점에서 전함이 뭐 따닥따닥 나가줘야 돼요. 이러면은 거기서 이제 무한 사이클 굴리면 되는 거야.
성공을 몸에 두르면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잘 보셨나요?
아, 첨보 다 발라놨네. 아이고, 그래. 금치박 두 개에다가 이거면은 져야지.